구별된 교회를 얘기할 때 사실 좀 그런 설교를 들으면 좀 마음이 어려워요. 왜냐면 구별되게 사는 것들이 너무 어려우니까.
사회하고 거룩하게 살다 보면은 부딪힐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굳이 부딪힐 필요가 없다고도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거룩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 목사님 요즘 트로트 너무 좋아요. 한국 사람이어서 그런지 그게 그렇게 신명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아, 그거는 세상 음악입니다. 그거 듣지 마세요. 찬송가만 불러야죠. 이게 거룩일까? 거룩하면은 대개 무엇이 떠오릅니까? 대개는 어, 세상과 담 쌓는 거를 많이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아니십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고 난 다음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복판에 그 세상을 가꾸어 가라고 사람을 만드셨죠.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세상을 가꾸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왔고 동시에 이 세상도 하나님의 영광과 단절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포기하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좋은 세상 만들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을 선택한 거 아닙니까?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들려주셨습니다. 계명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이스라엘은 성속을 구분하기를 원했습니다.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심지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꽃같이 지어놓은 그 이방인마저도 오히려 속된 대상이라고 여겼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현주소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어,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담을 쌓고 차단벽을 쌓아서 자신을 지키는, 그래서 거룩하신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면서도 그들이 갖고 있는 죄성, 세상성을 따라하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변화시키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룩하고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나는 너희와 달라. 나에게 다가오지 마. 나는 내가 옳은 거야. 너희는 틀렸어. 하지만 예수님은 다가가셨습니다. 그 차단벽을 허무셨습니다. 다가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사랑의 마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다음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시는 그 모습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그렇게 일하셨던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그 거룩하심을 닮아간다면 세상에 있는 영혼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살려내고 그들 또한 아름다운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하나님께서 빚어가시는데 우리 자신을 도구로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룩은 세상과 차단벽 쌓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 속에 있는 세상성을 거부하고 대신에 다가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에게서 배울 수 있는 거룩 아닐까요?
거룩은 우리가 다 처한 상황이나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하는 방법이 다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룩은 하나님과 어떻게 관계하느냐에 따라서 그 여부가 결정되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어떻게 더 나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지 고민하지 않은 게 <laughs> 이 인터뷰를 하면서 조금 <laughs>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